안녕하십니까. 삼십 년 경력 기능성 생활용품 연구원 유종국입니다. 치약도 음식처럼 짠맛, 단맛, 시원한 맛 등 여러가지 맛이 납니다. 치약의 맛만으로 기능성을 백 퍼센트 평가할 수 없지만 평소 잇몸에서 자주 피가 나고 염증이 생기는 체질이라면 짠맛 치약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치약의 특징은 대부분 염화나트륨, 즉 소금의 함량이 높은 것인데요. 조선시대 치약 대신 사용하기도 했던 이 소금은 소염, 살균 효과로 잇몸질환 예방의 기능을 가지게 되고 잇몸이 부었을 때 일시적으로 일부 진정시키는 효과도 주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잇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기왕이면 소금 함량이 높은 짠맛 치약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단맛이 나는 치약에 소금을 찍어서 사용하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고체 형태의 소금을 사용하면 아무리 작은 결정의 소금이라도 잇몸과 구강에 작은 스크래치를 내어 염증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소금과 치약을 따로 사용하기보다는 애초에 소금이 액상 형태로 들어가 있는 치약을 단독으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하나 더 소금 함량이 높은 짠 치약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의 치약에는 방부제 성분이 일부 들어가게 되는데요. 소금 함량이 높은 치약은 그 자체로 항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방부제를 거의 넣지 않아도 제품이 변성될 가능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개발한 약담초 치약에도 소금 함량을 최대한 올려서 방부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첫째, 잇몸이 약한 타입이라면 짠맛 치약을 추천합니다. 둘째, 소금과 치약을 따로 쓰기보다는 소금이 함유된 치약을 사용하세요. 이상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